1029번입니다. 1부터 8까지의 자연수를 이용하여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려고 합니다. 같은 숫자를 여러 번 사용해도 됩니다. 그런데 세 자릿수 자연수를 만들어 놓고 130번째로 작은 수를 구해보자 라는 문제가 되겠네요. 작은 수라고 했으니까 가장 작은 수를 떠올려 보자. 앞에 100의 자리에는 누가 오면 좋겠어? 1이 오면 좋겠지, 그치? 그리고 이 두 번째 10의 자리에는요, 1부터 8까지를 다시 쓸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수는 몇 가지예요? 8가지입니다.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다시 1의 자리도요, 1부터 8까지 오실 수가 있대요. 그럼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것도 8가지가 될 거고요. 두 자리에 모두 숫자를 놓아야 하므로 곱하기로 연결하셔서 64개가 만들어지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. 자, 그럼 앞자리에 2를 놓았다면 마찬가지로 여기도 1부터 8, 여기도 1부터 8. 그래서 8 곱하기 8 해서 64개가 또 만들어질 거예요. 그러면 여기까지가 64, 여기까지가 128. 그럼 129번째와 130번째를 나타낼 수만 있다면 정답 찾을 수 있겠네요. 자, 129번째는 앞에 자리가 3으로 시작할 거고 1부터 8까지 가장 작은 수인 1, 그 다음 1부터 8까지 가장 작은 수인 1을 놓을 수 있을 거야. 됐지? 그 다음 130번째 답인 거야. 3, 가장 작은 수 1 놔도 되고요. 여기는 1 놨어요. 그러면 2 놓을 차례잖아 라고 문제 풀 수 있겠네요. 자, 130번째 작은 수는 312가 됩니다. 라고 문제를 풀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문제로 갑니다.